야, 마트에서 이렇게 이렇게 조금인데 삼천 원이네, 이천구백구십 원이네요. 엄청 비싸네요.
자, 요건 내가 저 작년에 만들어 가지고요. 이렇게 이제 이렇게 나무로 해가지고 밑에는 이제 저 방수포 넣어 가지고 이렇게 방법은 비슷한데 약간 다릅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풍성이 크잖아요. 이렇게 음, 이렇게, 이렇게 했고요. 이렇게 필요할 때요. 이렇게 여기 잡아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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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툭툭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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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뚝 뜯어가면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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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 좀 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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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다가 요, 요 뿌리는 단데다가 화분 같은 데 심고, 요 줄기 있죠. 요 줄, 줄기 이거 먹으면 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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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요거 요거 또, 또 이거 누가 또 이렇게 요 분양해 달라면요. 요, 요, 요거 이거 요거 이거 여기서 좀 쭉 뽑아서 한쪽에서 뽑아서 주면요. 이거 참 이거 번식 잘 됩니다. 이거 갖고 이제 이게 이거 여기다가 복합비 복합비료만 살짝 주면요. 엄청나게 커버립니다. 이거 키가 그냥 키가 한 오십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 칠십 센티미터까지 자라버린다고 이게. 알았죠? <laughs> 이렇게.
자, 이렇게 미나리깡 만들어서 필요할 때 이렇게 하고 미나리 있죠? 우리는 이렇게 우리는 미나리깡을 좀 크게 만들었습니다. 앞뒤에다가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다듬어서 실컷 먹으란 말이에요. 이거요. 알았죠? 이렇게 이렇게 하라. 아, 많이 먹고 싶으면 크게 만들고 적당히 먹고 싶으면 저 조그만하게 만들어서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씻어가지고요. 아주 그냥 이렇게 맛있게 드시라면 볶아 먹고 지져 먹고 그냥 하시란 말이요. 이걸 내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화초 장돌뱅이. 오늘은 미나리 장돌뱅이, 미나리 미나리. 내가 진짜 진짜 알려드릴 때마다 이름이 바뀌어. 미나리 장돌뱅이. 자, 미나리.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요새는 이렇게 저, 저, 저 고추 모종이나 이렇게 파는 데 가면요, 이렇게 미나리 모종 팝니다. 모종 팔아. 이렇게 모종, 모종 팔아. 이거, 이거 이렇게 팔아. 이렇게 판다고요. 하나에 천 원씩 팔고, 없으면은 내가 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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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아리다가 내가 이렇게 사다가 장에서 사다가 또 이렇게 뿌리 내립니다. 뿌리 내려. 이러면 잘라서 심으면 돼. 텃밭에다가 한 번 심으면 평생 먹어. 평생. <laughs> 그냥 평생 먹어. 평생. 내가 지금부터 미나리 알려드릴게요. 미나리가 자주 먹는 게 아니잖아요. 이렇게 한 번씩 뭐 골뱅이 부친다든가 또 뭐 또 그러잖아요. 뭐, 뭐 미나리 또 이렇게 뭐 초무침 할 때 조금씩 들어가잖아요. 매운탕도 조금씩 넣고. 그러니까 요때 근다해서 이렇게 미나리 한 달씩 그 사다가 먹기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필요할 때 텃밭 있는 분들 있죠? 텃밭 있는 분들은 텃밭에다가 한 번 씹어서 평생 먹어. 평생 먹을 수 있는 게 몇 가지 있잖아요. 미나리, 부추, 또, 또 산마늘 막 여러 가지 쭉쭉 있잖아요. 근데 오늘은 내가 저 미나리 텃밭에다가 손쉽게 키워서 그냥 필요할 때 실컷 먹으라고 했어. 근데 그 대신 이제 미나리는 물이 제일 골치 아프잖아. 텃밭이 물 없는 텃밭에다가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저 그리고 혹시 집안에 혹시 이렇게 이제 저, 저 전원주택 있으면 이렇게 냇가 있잖아요. 혹시 또 물 나는 데 있고 지하수 틀어놓고 탁 이렇게 물이 좀 흐르는 데 있으면요, 냇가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놓고 봐요.
집안에 미나리깡 이 연못이 하나 있으면요, 건강하게 오래오래 그냥 사신답니다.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흐르는 물이 있으면 거기다 미나리 심으면요 아주 좋습니다. 고기도 잘 살고 너무 얘가 뭐죠, 정화 능력도 좋지만 그렇게 심어서 보기도 좋잖아요. 물에서도 크고 또 이제 텃밭에다 내가 이제 저 고무다라 그냥, 그냥 손쉽게 이게 비, 비가 오면은 빗물이 그거 고였다가 이 미나리한테 주고, 저 빗물에도요 여러 가지 그 요소 성분이 있습니다. 질소. 그 빗물로만 가도 미나리가 잘 커. 지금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냐고. 어떻게 어떻게 저 텃밭으로 가서 알려주셔야죠. 자, 텃밭으로 갑시다. 무엇이 물어나 그럴게요. 갑시다. 근데 따라와요. 갑시다. 있습니다. 이렇게 비만 오면은 이 물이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이쪽으로 이제 밑으로 흐르게 이렇게 만드는 게 이게 쫄쫄쫄. 내가 이따가 지금 저수지 만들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고무통 하나 묻어갖고 이게 크 하나 묻었잖아요. 이따가 땅에다가 이렇게. 아까 지금 저 뭐야 어제 밤에 비 왔는데 이렇게 지금 이렇게 계속 물이 이렇게 흐르잖아요. 이렇게 쫄쫄쫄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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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여기 이쪽 고이는 데 있죠. 이렇게 고이게 물꼬를 이렇게 내줘요. 갖고 여기다 이제 미나리 깡을 만드는 거죠. 이, 여기다가 물이 이 비만 오면은 이 물이 이렇게 오게 여기다 이제 물길 이렇게 잡아줘. 이렇게 봐. 이렇게 비 자동 이제 여기서 물이 차가지고 비가 오면은 여기 이제 여기 여기다 만들 거거든. 이제 여기다 이렇게 비만 오면 여기다 이제 미나리 깡 이렇게 이제 만들게 이렇게 보면 이렇게 이제, 이제 저 텃밭 옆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쭉 있잖아요. 여기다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만들면 된다고. 이제 뭐 주변에다가 이제 파도 이렇게 알려주셨잖아요. 이렇게 와, 이렇게 자, 자, 이거 보세요. 부추 봐, 이거 엄청 커버렸고 지금 잘라 먹을 수도 없네. 이렇게 커버렸는데 지금 막 너무 커고 싫어졌잖아요. 저거 잘라 먹겠다 뻔. 자, 여기다 이제 미나리 깡 알려드릴게요. 손쉽게. 그냥 손쉽게 간단해요. 봐요. 요 고무다라, 고무다라 있죠. 봐봐요. 이거 크기가 얼마나냐 봐봐요. 한 뼘, 두 뼘, 세 뼘, 네 뼘, 다섯 뼘짜리 이렇게 네 뼘이면 다섯 뼘 커도 돼요. 이거 그냥 식구대로 저 양은 알아서 하세요. 이제 큰 걸로 요 정도만 하면 그냥 봐봐.
요만, 요만하잖아. 봐, 화분 팔아. 이렇게. 자, 이렇게. 이러면 이제 여기다가 땅에다 묻는 거예요. 땅에다 묻어가지고 여기 있는 물이 이제 이렇게 자동으로 흘러 들어가서 물이 흘러 넘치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알았죠? 이렇게. 자, 지금부터 내가 이제 이게 이제 카메라 고정시켜 놓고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여기다 이렇게 물이, 물이 이렇게 이제, 이제 물꼬를 내야 돼요. 비가 오면 물이 이쪽으로 쏠리게요. 아, 이제 열이 물이 요 미나리깡 안으로 들어갔다가 나가게요. 지금부터 이제 그 작업을 할게요. 이제 내가 삽으로 팔게요. 삽으로 이렇게 고무다 이렇게 엎어, 엎어갖고 봐보세요. 이렇게 표시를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고무다 이렇게 삽으로 꾹꾹 끼게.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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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표시를 해요. 이렇게 갖고 고무다 이렇게 드러내, 드러내. 아무나 만들어. 자, 여기서부터 파내 이제. 자, 이렇게 자, 다 파, 한쪽으로 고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 이렇게 한번 찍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번 찍고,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물이 고이잖아, 벌써. 이렇게, 이렇게. 물이 지금 이렇게 졸졸졸 흘리잖아요. 좀 숙여봐, 이렇게요. 자, 아, 물이 졸졸, 졸졸 흘리죠. 졸졸졸졸졸. 비가 오면 여기서 이게 물 저수지에서 졸졸졸 비가 오면 이걸 흘러 들어가게요. 이렇게 하고 그냥 고무다라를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고무다라가 깊어야 돼요, 이게. 자, 이렇게 깊어야 돼. 자, 여기, 여기다가 흙을 집어넣어. 흙을, 흙을 집어. 여기 팠던 흙을. 이렇게 물을 들어오게 흙을 다져 이렇게.
뺑 둘러요. 자, 흙을 여기다 다져, 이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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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져. 자, 이렇게. 물이 이제 이리 오게. 이렇게. 물이 이렇게 쭉 오게. 이렇게. 자, 자, 콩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쫙 물이 들어오게. 물이 들어, 절절절 물이 들어오게요. 이렇게. 여기 미나리깡이요. 여기. 여기 미나리깡. 음. 이렇게 개울이나 또랑에 가면요, 이렇게 야생 그 이렇게 이 뭐야 이거 뭐야 뭐지 미나리가 있어. 이렇게 여기 있다고 이렇게 보면 이렇게 요거 있죠. 요거 요거 그냥 가서 뿌리채 있죠. 뿌리채 이렇게 이렇게 잡아요. 잡아요. 뿌리채 이렇게 캐와. 이렇게 막 쥐어 뜯어와. 이렇게 이렇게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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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쥐어 뜯어와. 이렇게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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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쥐어 뜯어와. 이렇게. <laughs> 그러면요, 얘, 얘, 얘가 자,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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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어와. 이렇게 이렇게 물에 이 물에 좀 씻어. 이렇게 씻어도 돼. 자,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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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울 때 또랑에 가면 이렇게 있어요. 다 이러면 다 뜯어와요. 자, 이제 꺼내 갑시다. 어, 이게 물이 이렇게 발 옆에 이제 저장해서 요렇게 흘리자고 이렇게 고랑을 이렇게 만들어. 이렇게 물이 갖고 여기 이제 고이잖아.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여기 여기 바로 미나리깡 이제 이렇게 여기 이제 이렇게 여기 이제 흙이 모내기처럼 흙을 넣 흙을 여기다 넣어야 합니다. 이렇게 흙 넣어가지고 이렇게 모내기처럼 이렇게 한다고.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동그랗게 갖고 물이 요렇게 빠져나간다고. 이렇게 이렇게 저리 빠져나가. 여기도 비가 오면은 여기서 자동으로 여 물이 여기 이제 물이 차요. 이렇게 물이 이제 얘를 갖다가 이제, 이제 정화를 시켜준다고. 이제 비 오는 비 오면 물이 들어가서 요리 요리 또 이렇게 빠져나간다. 이렇게 하고 이게 이게 벼 모내기 방법하고 똑같습니다. 이거 이 벼, 벼 모내기 방법하고 이렇게 요거 요걸 이제 여기 이제 이렇게 심으면 돼. 이렇게 별거 없어요. 자, 봐. 자, 제일 첫 번째 이거 있죠, 이거, 이거 이제 요거 사온 거 있잖아요. 이거 미나리 묘목 사온 거 있죠. 이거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뽑아서 여기다 그냥 모내기처럼 푹 심으면 이렇게 푹 이, 요 밑에 모내기처럼 흙 넣습니다. 이렇게 흙을 이렇게 이렇게 심어. 이렇게 뭐 세 개 심어. 얘가 번식력이 워낙 빠릅니다. 요거 보세요. 이렇게. 벌써부터 막 이렇게 막 요거 이렇게 이렇게 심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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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으면 아주 이게 나중에 풍성입니다. 보세요. 이거 한 한, 한 달만 키면요, 그 복합비료 있죠. 복합비료만 주면요 금방 퍼져요. 이거. 그리고 이거 요거 있죠. 이거 뭐, 또 이거 요거 이거 이건 내가 지금 이거 이거 저, 저 개울이나 저 우리말로 저 또랑에서 지금 막 캐온 거 있잖아요. 이거 이거 이것도 마찬가지. 여기다 이렇게 푹 집어넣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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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어 이게 집어넣어 이렇게 이렇게 물이 이제 쫙 올라져. 요거 이렇게 푹 집어넣어 그냥 대충 뜯다가 그냥 이렇게 대충 뜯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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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푹 집어넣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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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심어놓으면 지가 금방 풍성해져. 요거 이제 가위로 좀 잘라주면요 아주 더 잘, 더 잘 자라요. 이제 이렇게. 음. 음. 아, 이게 물이 쭉 비, 빗물이 이렇게 와서 시중에서 사온 거 있잖아요. 이게 물에 담궈 놓았던 거 어쨌든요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가위로 봐서 이렇게 발을 가위로 이렇게 뚝 잘라 이렇게 이거 반을 뚝 잘라 이렇게. 자 이렇게 예, 예, 잘라. 똑같아요. 이것도 똑같은 미나리요. 이것도. 자 여기다 놓고 여기다요. 자 이런 거 갖다가 이렇게 여기다 그냥 이게 그냥 푹 심어 그냥 이렇게 이게 세상에 얘는 거꾸로 심어도 올라와 이렇게. 그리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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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은 거 있죠. 짧은 거 짧은 거 한쪽에다가 이거 안 먹으려면 한쪽에다 이렇게 푹 심어 이렇게 이렇게 푹 이렇게 야 모내기 하듯이 심어요. 그러고 요 요 이렇게 놔둬버려. 그러면 지금 나, 나, 나중에 날 건 나고 나중에 이제 이, 이, 요게 이제 노래지면 이게 잘라내면 돼. 이렇게 이렇게 잘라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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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잘라내면 돼. 지가 이제 요 쌩쌩입니다. 이제 보세요. 요게 이제 이렇게 자 이렇게. 음. 자 며칠 있다 왔더니 비, 어젯밤에 비가 엄청 왔어요. 지금 여기 물엉덩이 물이 이렇게 차버리고 지금 물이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졸졸졸졸졸 미나리 깡이 이제 이렇게 물이 좀 쿨쿨쿨 내려가죠. 이렇게 요, 요. 또랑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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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이렇게 밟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만들란 말이야. 이렇게 비가 오면은 물이 이게 쫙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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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요 저수지에 이거 여기다 고무통 하나 묻었잖아요. 큰 거 묻어갖고 이렇게 와갖고 요, 야, 요 놈으로 요 이제 요 주변에 텃밭에 물 주고 요 이제 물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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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미나리 깡이죠. 여기 물이 찼다가 얘한테 물을 주고 이렇게 나갑니다. 이렇게 이제 저쪽에 하나 해놓은 건 내가 우리 해마다 먹는데 그 그리 갑시다. 자 이렇게 이렇게 보세요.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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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리 갑시다. 자리. 자 요건 내가 저 작년에 만들어 가지고요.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제 나무로 해가지고 밑에는 이제 저 방수포 넣어 가지고 이렇게 방법은 비슷한데 약간 다릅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풍선이 크잖아요. 이렇게 음 이게 없고요. 이렇게 필요할 때요. 이렇게 여기 잡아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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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툭툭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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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뚝 뜯어가면 돼. 이렇게 이, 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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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 좀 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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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다가 요 요 뿌리는 단데다가 화분 같은 데 심고 요 줄기 있죠. 요 줄기 이거 먹으면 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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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요거 요거 또, 또 이거 누가 또 이렇게 요 분양해 달라면요, 요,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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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여기서 좀 쭉 뽑아서 한쪽에서 뽑아서 주면요, 이거 참 이거 번식 잘 됩니다. 이거 그래갖고 이제 이게 이거 여기다가 복합비, 복합비료만 살짝 주면요, 엄청나게 커버립니다. 이거 키가 그냥 키가 한 오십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 칠십 센티미터까지 자라버린다고 이게. 알았죠? <laughs> 이렇게. 아, 비가 안 오면 이렇게 이제 물이 이렇게 고여 있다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미나리가 이렇게 이렇게 자랍니다. 이렇게 비가 안 오면 이렇게 이제 물이 비가 오면 요렇게 쭉 내려서 이렇게 요리 들어갔다가 저, 저, 요리 들어갔다 이제 저리 나갑니다. 이렇게 요하고 또 저 저리 흘러 내려갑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얘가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새록새록 막 올라오는데 이렇게 이렇게요. 이렇게 이렇게 물이 이게 이게 항상 고여 있다고 이렇게요. 이렇게 이, 이게 이 고무다라나 요런 게 밑에 구멍이 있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물이 항상 고여, 미나리는 고여 있어야 미나리가 이게 질기지 않고 맛있습니다.
이렇게 요렇게 만두국 끓여 먹을 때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제 우리는 이 농원에서 이렇게 어쨌든 밥맛 없을 때 이렇게 음, 먹다가 미나리 이렇게 미나리깡 조그맣게 만들어 갖고요. 즉석으로 이렇게 갖다가 바로 살짝 데쳐 가지고 어? 이렇게 먹으면 진짜 별미입니다. 먹은 만큼만 조금씩 뜨다가 이렇게 먹으면요, 와, 미나리 향이 기가 막힙니다. 진짜 너무 맛있어. 음, 음. 만두국 끓일 때 먹어보세요.
미나리깡이 그냥 아, 금방 이렇게 <laughs> 이렇게 북북하네, 북북하게 그냥. 야, 야, 이렇게 물이 저 빠지고 비가 오면 열이 쫙 내려 북북하네, 북북하. 시간 지나니까 이렇게 이렇게 풍성해진 거 봐요. 봐요. <laughs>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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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예. 이거 항상 물이 고여 있잖아요. 지금 비는 안 오고 지금 바짝 말랐는데 또 이렇게 비가 오면 이렇게 잘 흘러갖고 고여서 얘네들 잘 커 이렇게 해요. 이렇게 알았죠? 이렇게 어, 이렇게
장돌뱅이가 요거요. 이렇게 미나리, 자, 텃밭이나 이렇게 조그만하게 미나리깡 만들어서 많이 먹고 싶으면 크게 만들고 적당히 먹고 싶으면 저 조그만하게 만들어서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씻어 가지고요, 아주 그냥 이렇게 맛있게 드시라면 볶아 먹고 지져 먹고 그냥 하시란 말이요. 자, 봐요. 이게 뭔지요? 이게 미나리 김치가요, 진짜 별미입니다. 별미. 이렇게 이게, 이게 제가 저 시장에 가서 미나리 사다가 물에다 담궈놨다가 뿌리 내리잖아요. 그럼 그것도 이렇게 심고, 또 내가 저 개, 저 또랑에 가갖고 미나리 그, 그 묘목 있죠. 묘목 그냥 가서 그냥 막 쥐어 뜯으면 돼. 그냥 뿌리만 있는 거 막 쥐어 뜯, 뿌리 없는 것도 돼요. 이렇게 만약에 어디 또랑이나 이런 데 가시면요, 이렇게 혹시 미나리 있으면 이렇게 그냥 낫을 비워서 그 물에다 담그는 뿌리 내리고, 그렇지 않으면 뿌리채 캐와도 됩니다. 뿌리채 캐오고, 그렇지 않으면 요새는요, 저 묘목 파는 데 가면요, 고추 뭐 오이 뭐 뭐 이렇게 이런저런 묘목 파는 데 가면요, 미나리 묘목 파는 데도 있습니다. 지금은 팔아요. 근데 세상에서 제일 손쉽, 손쉽게 삽목에서 뿌리 내리, 내리는 게 거꾸로만 안 심으면 뿌리 내릴 거리요. 이게 미나리 사다가 잘라서, 내가 저번에 한 미나리 이렇게 이렇게 그냥 화분에다가 저 미나리 키우는 방법 알려드려서 한번 찾아봐요. 진짜 이게, 이게 시체폴에다가 이렇게 심는 거 알려줬다고. 미나리 시장에서 미나리 사다가 밑에 밑부분만 잘라서 이렇게 이제 그 컵에다가 담아놨다가 뿌리 내리면 심으면요, 이렇게 저 벼 모, 모 심듯이 심으면 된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라고. 제가 오늘 이거 여러분들한테 한 번 심으면 그냥 하, 아버지, 아들, 손주까지 미나리 하나 만들면 쫙 가는 거예요. 그냥 이게 백 년도 더 먹어. 알았어요? 이게 한 번 심으면 평생 후손 대대로 먹을 수 있는 게 미나리깡이요. 알았죠? 그러니까 손주를 위해서 하나 큼직하게 만들라고 텃밭에다가. 그러면 아들이 와서 뜯어먹고 손주가 와서 뜯어먹고, 내가 그러고 가서 파고 만들고 해갖고 이렇게 알려주잖아. 근데 봐봐, 이거 봐봐. 자, 이게 미나리로 이렇게 김치를 이렇게 담아서, 김치, 김치 담으면요, 이게 좋아서 이게, 이게, 이게 입맛 돌아와 봐. 아, 별미요. 여기다가 홍어 있지, 홍어 가오리나 사다가 저 밥, 저, 저 밥통이, 밥통이 밥 다 됐다고 먹으라는데, <laughs> 밥통이 밥 다 됐다고 밥 먹으리야. 요렇게 해서 무쳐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겁나게 맛있다고요. 이렇게 이게 한번 이렇게 힘들게 내가 알려줬으니까 여러분도 미나리 깡 하나 만들어서 실컷 먹어. 아들도 먹고 손주도 먹게 쫙 대대로 후손대로 이렇게 쭉 알았어요? 자, 그만해야지. <laughs> 이제 자, 인사하고 가야지 이제. 응. 조금 닫아놓고 이렇게 알려줬으니까 혼자만 하지 말고 옆집 그 개똥이네 엄마 보고 미나리깡 만들러 개울이나 시장에 그 고무달 하나 사고 미나리 사러 가. 그러면 누가 미나리나 물어봐. 동네마다 미나리 하나씩 다 있어. 어느 집에서. 거기서 좀 이렇게 뜯어오던가 좀 뿌리 좀 캐와. 알죠? 혼자 말지 말고 개똥이네 엄마 보고 얘기를 하니까 개똥 엄마, 개똥 엄마가 그게 뭔 소리여? 그러면 아, 장돌뱅이가 이렇게 알려줬다면 장돌뱅이 누군데? 그러면 유튜브 들어와서 딱 장돌뱅이 누르면 딱 나와서 이렇게 탁탁탁 알려준다 그래요. 구독하고 딸랑딸랑 하라 그래요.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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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가요.